반갑습니다. 하비킴입니다. 정말 너무나 기다렸습니다. 아마 나만 기다린 건 아닐걸? 슈퍼로봇 대전의 초인기 로봇 사이바스터 포제션 버전이 씨씨에스 토이즈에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슈로대를 많이 해보지 않아서 사이바스터가 나오는 영상들을 좀 많이 찾아봤거든요. 물론 멋이 있거든요. 동시에 아름답다는 표현도 해주고 싶습니다. 이 아름다운 로봇 사이버스터가 씨씨에스 토이즈에서 나온다고 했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는 정식 출시 전이고요. 이 씨씨에스 토이즈 한국 공식 수입원인 히어로타임에서 비매품 샘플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정령빙의 사이바스터 지금 바로 개봉해보죠. 와, 속지 디자인 진짜 멋있다. 사이바스터. 사이바스터. 어, 뒷면에는 굉장히 터프한 느낌의 사이바스터. 약간 잘생긴 치킨이랄까? 와우, 박스가 좌우로 좀 길죠? 오, 벌써 멋있어. 패키징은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뉴얼. 이전과 같이 깔끔하고 컬러풀한 매뉴얼. 이렇게 변신도 되고 베이스에 건전지도 들어갑니다. 기대댕. 우, 치킨 냄새. 오, 역시 묵직함. 냄새는 무해합니다. 지금 머리도 없고 날개도 없고 엉덩이 쪽도 이 팔에도 꽃, 꽃스에도 뭔가 조립할 것들이 많이 보이네요. 닭다리가 아주 통통하네. 어, 배고파. 이게 발이 이래가지고 슬라나? 엄청 잘 쓰네. <laughs> 자, 이제 마저 조립해봅시다. 일단 머리부터 장착을 해줘야겠죠. 얼굴이 엄청 잘생겼죠? 이 머리 장식이 굉장히 화려하네. 안쪽에 요렇게 엘이디 있거든요. 어, 됐다. 오, 불이 파란색이네. 이런 식으로 이제 눈이 빛이 나는 요 꼬랑지가 엘이디 스위치입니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빛의 밝기는 살짝 아쉽네요. 나머지도 다 조립해보자. 어휴, 부끄러워. 빨리 가려야 돼. 여기 구멍에다가 삽입해주세요. 부끄러우니까. 아, 힘들어. 어, 엉덩이도 가려줘야죠.
아, 됐어. 꼬리가 있네. 아, 여기에 새 대가리를, 아, 여기에 요거 다는 거구나. 이건 다른 박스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다 빼주고요. 사이버드의 머리, 일명 새대가리. 오, 확장 기믹. 목이 늘어나요. 이런 기믹들. 오씨, 좋아. 이렇게도 되고. 처음에 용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새는 맞네요. 이 모가지도 이렇게. 오, 꽤 많이 구부러진다. 오, 이렇게도. 꼬꼬 꼬꼬꼬. 머리를 돌려서 뒤집어서. 어, 됐다. 꼬리처럼 엉덩이에 달았는데도 크게 어색하지 않죠? 이렇게 돌리면 네, 새 얼굴이 보이죠? 아래쪽은 다 해준 것 같고요. 이거는 마치 물고기 꼬리처럼 생겼죠? 여기 가동되고, 오, 이렇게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추진체로 보이는 디테일들이 되어 있습니다. 손은 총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무기를 잡을 수 있는 손, 요거는 조금 다른 모양이고요. 마지막으로 가동손, 이팅. 요거는 팔 부분의 아머 장식. 건전지 미리 빼놓고, 날개는 좀 무거우니까 이 잔잔 바리들부터 조금 큰 게 두 개, 이것도 미리 빼놔. 그리고 쪼꼬미들 네 개, 뒤에도 두 개. 음, 뻑뻑하다. 안쪽에 자석이 있고요. 여기도 자석. 촥, 촥. 이제 거의 다 했고 날개 하나만 남았는데 이 날개를 붙이면 가동률 체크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머리는 많이 못 움직입니다. 변신을 위해서 얼굴이 숨겨지고요. 어깨, 오, 많이 올라가네. 안쪽에 관절 때문에 가동 범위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만세됩니다. 만세. 만세한 상태에서 이렇게까지. 와우. 허리 가동이 될라나? 어, 어, 어 되네? 오우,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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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백육십 도 돌아버렸어요. 어, 잠깐만. 이게 지금 너무 요관절 오케이. 음, 이렇게도 되고요. 팔꿈치, 오, 꽤 많이 되는데? 아, 이게 접힐 때 여기도 들어가네요. 관절 접히면서 보라색 부분 숨겨지죠. 손목 까딱까딱 원형으로도. 스커트 다 가동되고요. 이 꽃 위로, 아래로, 꽃 up, 꽃 down, go up, go down. <laughs> 나 미친놈인. 음, 여기도 많이 움직이죠. 꼬리 부분도 이렇게. 허벅지가 아주 튼실합니다. 여기도 김이 있고. 오씨, 오우씨, 오, 엄청 빡빡하네. 딱 구십 도 정도 접히는 것 같네요. 이 상태로 안 서나?
어, 섰다. 오! Eating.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시오. 물을 움직일 때 실린더가 같이 움직이는 기믹이 있죠. 그리고 닭발. 발바닥은 이렇게 생겼고요. 가동 범위가 굉장히 넓네요. 양옆은 여기가 최대네. 이렇게. 어, 요것도 되네. 왕발톱은 한 번, 두 번. 이렇게 다 내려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독수리가 사냥감을 확 채가는 그 느낌. 이렇게 해서 가동률을 한번 다 살펴봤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다. 이미 너무 멋진데 날개까지 달면 어떨까요? 날개가 어딨지? 아, 확실히 무게감이 좀 있네. 이렇게 한 쌍의 날개가 있습니다. 화면으로 묵직함이 느껴지나요? 이게 좋은 게 한 번에 이렇게 가동이 되고 안쪽에 있는 thruster도 이렇게. 내부가 꽤 디테일하죠? 이런 디테일도 있고 날개 안쪽에 이런 표현. 오, 너무 좋아. 여기도 엘이디가 나오는 부분인데 이렇게 빼면은 건전지 마개 미리 빼놔. 자석으로 돼 있어서 촥! 날개 무거워서 쓰러질 것 같은데. 야, 이게 불안하긴 한데 뭐 생각보다 막 엄청 균형이 안 맞진 않은데요. 물론 제가 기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긴 했는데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스탠드에다가, 이번에 사이바스터 스탠드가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 기존의 씨씨에스 베이스가 튼튼하긴 했는데 디자인이 좀 아쉬웠거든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도 않아. 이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건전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에이에이 세 개. 오, 육망성의 마법진이 굉장히 밝게 엘이디가 나옵니다. 이 사이바스터 플레이 영상을 보면 이러한 마법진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 마법진이 나올 때 외치는 주문이 있습니다. 도막사라무. 아이고, 그랑조를 불렀네. 켜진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전멸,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일단 여기에 세워놓고 리뷰를 해야겠어요. 쇠봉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일단 짧은 걸로 요런 게 들어있어요. 가랑이 좀 보자. 오, 딱 맞네. 바닥에 발이 살짝 달랑말랑. 확실히 무게도 꽤 무거웠습니다. 일 점 삼구. 베이스 빼고는 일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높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물론 날개를 이렇게 올리면은 높이는 좀 더 올라가겠죠. 전체적으로 묵직한 실버 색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치 중세의 기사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중세 판타지풍의 디자인을 좋아하는 저한테는 정말 하트 뿅뿅. 물론 사이바스터의 밝은 색상을 기대하셨던 분들한테는 좀 아쉬울 수 있는데 이 금속 질감이 주는 중후한 매력도 너무나 좋습니다. 이 친구가 또 무기가 있거든요. 디스커터 강.
판타지풍의 너무나도 아름다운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검입니다. 가운데 룬 문자 같은 디자인 좋고요. 여기에 이펙트 파츠가 또 하나 있어가지고 검을 그냥 바닥에 세워놓을 수도 있습니다. 오이씨, 잘 서네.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빠져가지고 손에다가 검을 쥐어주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주인공 마사키가 집사였던 건 알고 계셨다냥? 검은 고양이, 하얀 고양이, 시로와 쿠로의 하이 패밀리어입니다. 사이바스타가 캐리어라면 얘는 이제 인터셉터 냥 하면서 작은 비행체입니다. 가동도 조금씩 돼요. 날개도 움직이고 발도 조금씩 움직이고, 여기에 이펙트 파츠도 있고 이렇게 작은 마법진이 있어서 조립을 다 해주면 오, 이런 식으로. 와, 이거 너무 좋은데? 나머지도 만들자고. 아우, 쉣. 응, 괜찮아. 양쪽에 이렇게 전시하면 든든한 국밥 같은 친구들입니다.
ここはお前らが主役だぜ。
待ってたにゃん。一丁やってやるにゃ。
그리고 이 사이바스터는 각성 상태라고도 할 수 있겠죠. 변신 기믹을 갖고 있습니다. 라플라스 데몬 모드.
行くぜサイフィス。アドムハカム。
이렇게 어깨가 확장이 돼요. 숨겨져 있던 부분에 용 비늘 같은 표현이 돼 있죠. 좀 더 어깨 깡패가 됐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람에 마장기신답게 새의 날개 모습을 완벽하게 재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단지 이거 빼주고 이런 게 또 있어요. 종아리 부분을 이렇게 당겨줘요. 안에도 수정체 디테일이 보이고요. 어우씨, 좀 이거 많이 뻑뻑해. 근데 일단 제껴 놓고 이 자석 있죠? 톡! 이거는 굉장히 쉽게, 이거는 굉장히 쉽게 조립돼요. 야, 이렇게 불타는 장단지 완성. 이렇게 해서 외형적인 변신은 완료를 했고요. 이제 드디어 엘이디를 켤 차례. 여기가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이 뚜껑이 이렇게 빠지고 안쪽에 이거를 액터라고 하나? 누르면 바로 켜져. 이것도 제가 넣은 게 아니라 건전지가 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너무 편해. 켜는 방식도 너무 편해.
아, 그리고 제가 깜빡 할 뻔했는데 여기도, 헉, 어머나 깜짝이야. 안 부러졌죠? 야, 이렇게 벌어지는 디테일까지. 반대까지, 반대쪽도, 아유, 아유 그냥 빼서 하는 게 나아. 코스모노바 리액터. 이렇게 해서 모든 변형이 다 완료되었습니다. 포제션 사이바스터의 궁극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라플라스 데몬 모드에서 코스모노바를 일단 발사합니다. 엘이디 타임. 배꼽. 이 엘이디 기믹 너무 멋진데요? 무엇보다도 작동이 너무 쉬워요. 그게 너무 좋아. 오 분이 지나면 불이 이렇게 하나씩 꺼집니다. 배터리 방전되는 걸 방지해주죠. 지금 머리 쪽도 켜긴 했는데 조금 불빛이 어두운 거는 아쉽네요. 근데 킨 거랑 안 킨 거랑 차이는 있어. 코스모노바가 날아가고 있는 거를 얘가 드디어 변신, 사이버드로 변신해서 쫓아갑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된 필살기가 아카식 노바. 아, 어려워. <laughs> 사이버드 변신해보자. 팔을 뽑자. 일단 다 빼. 어, 이 뿔도 살짝 올라가. 어, 여기도 스프링 들어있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무릎이 역방향으로, 어, 무릎이 거꾸로 접히죠. 반대도 이렇게. 오, 제법 모양 나오는데? 여기 비치는 게 진짜 닭발 같다. <laughs> 이 상태에서 나머지 조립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사이버드 완성! 먼저 박수! 솔직히 조립 과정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요. 이게 손에 딱 쥐기가 사실 불편한 디자인이잖아요. 게다가 저는 촬영까지 같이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웠는데 두 번째부터는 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변신 과정 자체가 복잡한 건 아니니까요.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고 조금 놀란 게 이게 어거지 느낌이 없어요. 이게 그냥 단순히 본체를 눕혀놓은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거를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이 상태를 보여주면 아, 그냥 원래 이런 디자인의 비행선이 있나 보다 요럴 것 같은. 어휴, 이 것은, 아니, 일단 이 새 머리가 너무 멋지게 잘 생겼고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거는 이 발의 크기가 원작보다는 좀 크다. 분명히 왕발인 건 맞는데 그렇다고 로봇 자체를 쇼다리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보기에 이상했으면 저도 싫었을 텐데 뭐 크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또 무릎을 역방향으로 접기 위해서 고민도 많이 했겠죠. 머리 부분이 완전히 잘 숨겨져서 좋았고요. 또 어깨와 날개 부분이 잘 어우러져서 사이버드의 멋진 날개를 잘 표현해 준 것도 좋았습니다. 포제션 사이버스터의 궁극기까지 잘 살펴봤습니다. 물론 쉽게 막 손으로 만지고 다룰 수 있는 종류의 로봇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이바스터의 그 아름다운 디자인, 그것을 완벽하게 재현해준 이 로봇을 실제로 보신다면은 그 정도의 어려움은 큰 문제가 아닐 것 같아요. 엘이디 기능만큼은 단연코 편했고요. 건전지도 들어있으니까. 씨씨에스 토이즈가 이전보다 가격이 많이 올라왔지만 이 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은 여전히 가성비가 좋게 느껴져요. 히어로타임에서 십일월 오일까지 구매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아이고 며칠 안 남았네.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너무 예뻐.
よし、ハイファミリアだ。やってやるぜ。
やるのは私たちにゃんだけどね。